<laugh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씨더블유 디테일링의 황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앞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었죠. 스크래치만 제거하는 광택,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또 광택 요즘에 또 많이 셀프로도 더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조금 자기 차량을 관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증가가 되고 있다는 소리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광택을 하시되 잘못된 광택 이 어떤 게 있고, 광택을 시공을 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어, 이 요런 거 제가 한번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돌려보면서 이렇게 시공하면 안 되고 이렇게 시공을 해야 된다, 어, 요렇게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요거는 광택이 들어온 차량이고 전처리를 지금 다 해놨고, 이렇게 트렁크 상판에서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볼 수 있도록 마스킹을 반반 해놨습니다. 그냥 단순히 스크래치만 제거를 하는 광택을 해볼 거고, 보고 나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광택을 지금 내기 전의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water etching도 많고 스크래치도 많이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혀 광택기를 손을 대지 않은 지금 차량이고요. 이쪽 지금 표면 왼쪽 좌측은 패드 컴파운드 동일한 걸로 똑같이 시공을 해 보겠습니다. 이쪽은 잘못된 시공. 자, 보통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컴파운드를 막 다 묻혀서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컴파운드는 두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지용성 컴파운드와 수용성 컴파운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차이는 뭐냐면, 지용성 컴파운드는 그 왁스나 실리콘계 용제가 들어가 있어서 윤활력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기름진 성분이 많아서 초보자들, 우리 왜 인터넷에 팔아가지고 이렇게 차에 문지르면 왁 그 스크래치 없어지는 이런 광고하는 컴파운드들 많이 보시죠. 그런 것들이 지용성 컴파운드라서 그냥 이렇게 문질렀을 때 분명히 스크래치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하지만 이게 씻겨 나가면 다시 나타납니다. 대부분 이제 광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분명히 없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되면 스크래치가 다시 보이는 것. 그런 컴파운드들이 지용성 컴파운드라서 그런 컴파운드로 시공하실 때는 방금처럼 절대 시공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한번 도장면을 보시면 그 전보다는 조금 깨끗해졌다고 생각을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알코올이 강한 알코올, 이소프로필 알코올 백 퍼센트짜리 같은 걸로 탈지를 하게 되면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지금 하는 공정은 컴파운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용제가 다 안 탔어요. 쉽게 말해서 석유계나 유기용제나 왁스나 실리콘 이런 용제들이 지금 앉아 있기 때문에 눈으로 봤을 때만 깨끗해 보이는 거예요. 나중에 탈지라는 공정을 거치고 세차를 꼼꼼하게 하다 보면 다시 스크래치가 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절대 광택을 하시면 안 되고 조금씩 조금씩 작업을 하시고 면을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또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게요. 스크래치만 제거하는 광택이 하면은 면이 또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쓰는 컴파운드는 수용성 컴파운드입니다. 쉽게 말해서 수성 컴파운드, 기름이나 실리콘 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지용성 컴파운드보다는 유기용제가 좀 덜 들어갔어요. 그래서 덮는 게, 감춰지는 게 좀 덜해요. 하지만 그래도 면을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용제를 깨끗하게 다 태워야 탈지를 해도 똑같은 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지워 가지고 또 잘못된 게 어떤 게 또 하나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딱 지금 이 부분이에요. 제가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요렇게만 딱 돌리고 닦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잘못된 광택 시공 방법입니다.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 수용성 컴파운드를 쓰나 지용성 컴파운드를 쓰나 두 개 다 다 덮입니다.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자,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용제를 다 안 태우고 그냥 닦아서 끝내버렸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워터 스팟도 많이 없어졌죠. 그런데 도장면을 보시면 엄청나게 뿌예요.
뿌옇게 보일 거예요. 근데 광택을 안 낸 면을 보시면 경계가 지죠. 여긴 도장이 맑습니다. 자, 이거는 광택이 아주 잘못된 거예요. 이게 말 제가 말씀드렸던 스크래치만 제거하는 광택. 안 한 것보다 못한 거죠. 사실상 스크래치는 제거가 됐지만 기존의 도장면보다는 이 광택도가 엄청 탁해졌어요. 부옇게 됐단 말이죠. 이렇게 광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보고 저는 광택하면 뿌얘집니다 하는 게 뭐 어디서 유튜브를 찾아보신지 모르겠지만 전체 막 컴파운드를 다 묻혀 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 빨리 없어집니다 라는 거를 보고 따라 하시는 것 같은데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크래치도 없지만 도장도 뿌예요. 이건 아주 잘못된 광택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는 이게 수용성 컴파운드에는 규조토라는 연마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수용성 컴파운드나 지용성은 물, 캐로닌, 그 다음에 산화알루미늄, 뭐 규조토 이렇게 이제 연마제가 다 들어가 있는데 이 규조토라는 연마제는 손으로 만져보시면 알갱이 같은 입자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현상이 나타나는 게 이 알갱이 입자가 곱게 녹아서 열로 인해서 녹아서 펼쳐져서 도장면에 열을 어느 정도 줘서 이 지금 데미지를 잡고 나와줘야 되는데 그냥 이 알갱이로 갈기만 하고 사포질만 하고 지금 빠져나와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연마 시점을 잘 못 잡아서 그런 거거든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규조토라는 알갱이를 다 녹여서 용제를 다 태우고 난 뒤에 빠져나와야 정확한 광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똑같은 약재로 이 지금 뿌얘진 이 면을 다시 한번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앞전과는 확연히 다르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택을 하기 전에 도장면, 그리고 제대로 된 광택을 했던 도장면, 좀 전과는 확연한 차이가 확 납니다. 그 전보다 광택도도 엄청 많이 증가됐고 도장면이 전체적으로 홀로그램이라든지 패드 데미지도 없고 쨍한 모습을 보여줘요. 컴파운드나 패드는 동일한 제품으로 똑같은 기계로 똑같이 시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공 방법이 조금 달랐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시고 광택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아까처럼 뿌옇게 되면 대부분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어, 마무리, 마무리해서 해결하면 되지. 근데 여러분들 자, 그 백 퍼센트짜리나 실리콘 리무버로 혹시 탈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무리 컴파운드, 보통 우리 피니시 때 사용하는 이런 컴파운드들은 지용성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즉 실리콘이나 왁스라든지 이런 용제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윤활력도 엄청 좋고 약도 좀 잘 안 태워져요. 용제가 오래 걸리죠. 그 이유가 바로 지용성이기 때문이죠. 지용성들은 데미지를 잡을 수 있는, 연마를 할 수 있는 연마제 성분이 아주 지극히 작기 때문에 제거는 가능합니다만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 깨끗해졌네 하는 거는 덮여 있는 겁니다. 덮여 있는 건데 실리콘 리무버나 엄청 강한 아이피에이, 이소프로필 알코올이라고 하죠. 백 퍼센트짜리로 탈지를 하시면 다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초벌에서, 초벌, 지금 이 과정에서 스크래치를 다 제거를 하되 면을 이렇게 쨍하게 떼어주시려면 용제를 전체 다 증발시켜서 다 태워줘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용성 컴파운드나 수용성 컴파운드나 두 가지 다 제가 앞전에 보였던 잘못된 시공 방법으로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약을 전체 다 묻히고 그냥 닦아버리는 행위, 용제를 다 태우지 않고 끝내버리는 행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안 되는 이유는 지용성 컴파운드는 유기용제가 기름 성분이 많기 때문에 덮여버립니다. 방금처럼 데미지는 발생 안 해요. 덮여버려서 나중에 세차를 하고 나면 다시 그 스크래치가 그대로 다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안 되고. 자, 수용성 컴파운드는 규조토라는 알갱이들 입자들이 있습니다. 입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입자들이 돌아가면서 상처를 나게 해요. 나게 하는데 거기서 또 컴파운드를 닦아버리면 방금처럼 부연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무슨 컴파운드를 쓰든 간에 용제는 깨끗하게 다 태워주셔야 되고, 연마는 깨끗한 면이 이루어지고 나서 마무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잘못된 형식으로 광택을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던데 꼭 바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아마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은 하고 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아, 그리고 제 유월 달부터 지금 이전의 영상들은 제가 다 편집을 하고 촬영을 하고 직접 해왔던 것들이고, 유월 달부터는 저희 전문 편집팀을 섭외를 해서 같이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지점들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컨텐츠를 이제 앞으로 쭉 진행을 할 거고, 영상도 아마 일주일에 한두 편씩은 꼭 올라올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